안 하면 되지.
자, 원의 일부분이 똑같이 생겼으면 원을 복원시키더라도 완전히 같은 크기의 원이 나올 수밖에 없다.
네.
그래서 PQ를 이게 접은 거잖아요. 접었으니까 이 PQ 아래쪽 접힌 부분을 따라 원을 완성을 시켜보게 되면은 적당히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될 거다, 이런 뜻이겠지?
예.
그림이 좀 이상하긴 해도, 그럼 1이 지금 X축이 지금 1에서 접한다 그랬거든.
네.
거기 수선을 쭉 올려주면은 원의 중심이 있을 거야.
네.
반지름은 원래 크기의 반지름이 2이기 때문에 이거 길이도 2가 될 수밖에 없고, 중심이 1, 안 바뀌노.
이요.
1, 2가 될 수밖에 없다, 이 말인 거죠.
네.
그럼 아래쪽 원이다라는 것은 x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4가 된다는 뜻이고, 요 위에 새로 그린 원 방정식이라는 것은 x 빼기 1의 제곱 플러스 y 빼기 2 전체 제곱은 4가 된다는 뜻인 겁니다. 그럼 PQ라는 것은 뭔데요? 직선 공통현이라는 것이 맞죠?
네.
그러면 <clears throat> 기본으로 쓰면은 이거 더하기 k 해놓고 전개 정리하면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y 4가 날라가서 플러스 1은 0인데 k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되더라, 이런 말인 거잖아.
예.
결국 동시에 성립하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생각해라, 이런 뜻인 거거든. 그럼 결국 우리는 연립방정식을 생각하는 거와 같은 의미가 돼서 요 녀석을 요령은 이런 것도 있다라는 걸 그냥 알려주는 겁니다.
마이너스 4.
더하기 1은 4잖아, 그지? 그대로 전개를 했을 때 얘가 4라고 했잖아요. 그럼 4 넣으면 돼요, 이렇게.
어?
그래도 된다, 이 말이야.
신기하네.
똑같단 뜻이에요. 아무튼 기본, 잔머리 쓰지 말고 기본에 충실하세요.
예.
정리를 하게 되면 마이너스 1 넣었어. 그럼 2x 플러스 4y 빼기 5는 0이라는 직선의 방정식이 완성. 1번 답이 나오게 됐습니다.
네.
지름이 PQ인 걸 생각해보자. 그럼 이 직선에서 어디까지 거리만 한다면 0,0 또는 1,2까지의 거리만 한다면, 그리고 우리는 조금만 생각을 하면은 이 선을 기준으로 대칭 아니에요?
음, 네.
그럼 이게 수직 이등분이라는 걸 알 수 있거든요. 그럼 중심 요점이다라고 하는 것이 2분의 1,1이라는 것도 쉽게 알 수 있습니다.
어,
맞죠? 그래서 요만큼의 길이라는 것이 2분의 루트 5가 나온다는 뜻이 될 것이고, 반지름 길이는 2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는 거니까 요만큼 길이가 반지름이다 라는 것을 체크할 수가 있다, 이 말이 된 겁니다.
음, 음,
맞죠? <clears throat> 그래서 0,0까지 해서부터 직선에서부터 0,0까지 대한 거리를 공식을 이용해서 구해보면 2분의 루트 5가 나오는 거는 당연할 것이고, 그 다음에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을 당연히 해야 된다는 뜻이고 2분의 루트 5, 2, 그러니까 요가 이제 반지름이 된다는 뜻이거든.
음, 네,
저 점, 이 점 쉽게 알았지, 그죠?
네.
중심이 뭐다?
마이너스 2분의 1,
<clears throat> 2분의 1,1이고 이제 반지름만 계산하면 됩니다. R제곱이란 4 빼기 4분의 5라고 쓸 수 있으니까 4분의 11 하면 되겠네요.
네,
따라서 마무리 x 빼기 2분의 1 전체 제곱 플러스 y 빼기 1 전체 제곱은 반지름 제곱값.
음.
끝.